네, 이곳은 모라시아 카오락 리조트 해변입니다. 자, 해변가에는 이렇게 멋진 비치 파라솔들이 줄지어 늘어서 있고요. 기암 절벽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위들도 있고요. 자, 이곳 모라시아 카오락 리조트는 물이 매우 맑습니다. 자, 이유는 위가, 바로 위가 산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물이 맑고요. 모래 입자가 아주 곱습니다. 자, 해변가에는 이렇게 멋진 방갈로들이 있습니다. 상위 등급의 룸이고요. 당연히 호텔비는 비쌉니다. 자, 이곳은 수영장이 네 개나 있습니다. 수영장이 네 개나 있고요. 아, 약간 비탈진 곳에 지은 리조트이기 때문에 아, 자, 무릎이 안 좋은 분들은 조금 추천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물론 호텔에서는 바기를 운행하기 때문에 무릎이 안 좋은 분들은 바기를 불러서 로비로 가시면 좋고요. 대부분의 시설은 이 바닷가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어, 경사진 길을 걸을 경우는 아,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상위 등급의 룸들이고요. 모라시아 카오락 리조트는 해변이 은근히 깁니다. 그래서 해변을 따라서 시설들이 몰려 있습니다. 아, 수영장이 해변을 따라서 세 개 있고요. 테이블 테니스, 뭐 화장실, 레스토랑, 바 등이 이렇게 해변 해가를 따라서 줄지어 늘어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변을 따라서 해안가에 같은 비치 체어가 있습니다. 저 왼쪽에는 poolside 바가 있고요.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어린이 놀이터가 있고요. 자, 여기는 해안가에서 이렇게 식사, 음료 마실 수 있게끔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풀, 아, beachside 카페가 있습니다. 자, 상위 등급의 private villa죠.
자, 해변을 따라서 이와 같은 수영장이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수영장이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정원이 잘 가꾸어져 있고요. 자, 모라시아 카오락 리조트는 약간 경사진 곳에 지어졌기 때문에 이와 같은 언덕이 곳곳에 있습니다. 사사트가 정원이고요. 자, 이와 같은 계단이 곳곳에 있습니다. 자, 경사진 곳에 지어진 리조트의 특성이죠. 자, 룸들이고요. 자, 야자수 나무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숲속에 수영장이 곳곳에 위치합니다.
사와디카. 아까 객실들이고요. 사와디카.